안녕하세요. 먹방 꽁여사입니다. 주말 점심으로 고메 중화요리 삼 종을 조리해서 먹을 거예요. 짠! 고메 바삭쫄깃한 탕수육이랑 고메 분량 가득한 중화 게살볶음밥, 그리고 고메 불맛 가득한 중화 짬뽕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튀기고 오븐에 다시 구워 바삭쫄깃한 고메 탕수육. 얘는 이 인분 기준이고요. 안에 탕수육 고기 튀김이랑 소스가 동봉되어 있어요. 에어프라이어에 십육 분 정도 조리를 해주면 된다고 해요. 일단 탕수육부터 짠! 이렇게 여기는 새콤달콤 소스. 유. 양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에어에 십육 분 정도 돌릴게요. 웍으로 볶은 불맛이 매력있는 고메 중화짬뽕이에요. 얘는 이 인분 기준이고 안에 보면은 이렇게 일 인분씩 낱개 포장이 되어 있어요. 비법 소스. 분량 가득 고슬고슬한 고메 중화 게살볶음밥. 얘는 사 인분 기준이고요. 안에 보면은 이렇게 일 인분씩 얘도 낱개 포장이 되어 있어서 필요한 만큼만 조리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. 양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. 일단 그러면은 맛있게 조리를 해볼게요. 숑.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비법 소스를 넣어줍니다. 양이 되게 많은데 생각보다.
어, 맛있는데. 네, 이제 물이 끓어서 요 중화면이랑 원물 고명을 넣어줄 건데요. 이 고명이 안쪽이, 안쪽으로 해가지고 넣어주면 된다고 해요. 이렇게. 오. 짠! 요렇게 고메 탕수육이 조리가 완료됐습니다. 짜잔! 요렇게 고메 중화요리 삼 종을 조리했습니다. 얘는 탕수육, 짬뽕, 볶음밥. 일단 짬뽕부터 먹어볼게요. 면이 진짜 중국집 면이랑 다를 게 없어요. 불지도 않고 안에 보면 고명도 잘 들어있고. 음! <coughs> 와, 엄청 매콤하고 불향도 많이 나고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좀 맵린이라서 제 기준에는 좀 맵긴 한데 음. 이번에는 탕수육. 소스도 보면은 이렇게 들어있는데 안에 야채까지 들어있어서 아채, 야채랑 파인애플, 약간 중국식 느낌이에요. 탕수육. 음. 엄청 겉바속촉 소스까지 되게 맛있어가지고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게살볶음밥. 안에 보면은 야채가 굉장히 푸짐하게 들어있어요. 음. 얘도 먹었을 때 불맛이 확 나요. 진짜 불맛 나는 거 완전 애정합니다. 음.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꽤 많아가지고 가끔 이제 중국집 요리를 시켜 먹고 싶어도 기본 금액이 있기 때문에 시켜 먹기가 어려웠는데 이렇게 고메 중화요리랑 함께라면은 굉장히 집에서도 맛있는 중화요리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탕수육 진짜 맛있네. 안에 고기가 엄청 알차게 들어있어요. 음. 맛과 가격 둘 다 잡은 고메 중화요리 추천드려요.